아.
우진아!
<laughs>
우진아! 어? 이게 다 뭐야?
누가 또 이렇게 다 주고 갔더라고요.
누가?
아, 나의 인기는 우리 팬들이 또 주고 간 거 아니겠어요?
네가 팬이 있어?
있어요, 팬, 팬. 볼펜, 후라이팬.
나 하나만 먹을게.
안 돼요. 어디, 어디 그 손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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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내 거야.
이렇게 양말은 뭐야?
정말 좋아요.
나 하나만 먹으면 안 돼?
슈퍼 가서 사드세요. <laughs> 내 거니까. 아, 진짜 뭐.
그럼 나 갈게.
얼른 가버려요.
응, 안녕?
네, 얼른 가요. 헉! 너 어디 갔어? 헉! 막피디! 야! 막피디! 아, 진짜 힘드네. 아니, 서라 그러면 서야지 왜 자꾸 뛰는 거야?
너 같으면 서겠냐?
그치, 나 같아도 뛰어겠지요. 왜 훔쳐갔어? 어?
훔쳐간 거 아니라 그냥 가져간 거야.
그냥 가져간 거라고.
응, 너도 봤잖아, 내가 가져가는 거.
내가 본 것 같기도 하고. 왜 가져갔어?
먹고 싶으니까.
그치, 먹고 싶을 수 있지. 어, 먹고 싶을 수 있어. 아니, 근데 저기 사 먹으면 되지. 음, 어? 왜 내 걸 가져가는 거야?
돈 없어.
그치, 돈이 없을 수도 있어. 요즘 뷰가 많이 떨어졌더라고. 같이 먹을래요, 그럼?
안 먹어.
왜?
살쪄.
수염이 거뭇거뭇 나는 게 지금 김 피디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니거든요.
<laughs> 목소리가 나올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자이언트 딸기 모양 마시멜로. 오, 위에 달린가 보다. 핫팝스 롤리팝. 이 매운 표시가 있는데 매운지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사탕에 소금 친 맛. 막피디!
박피디 집에 갔어요.
오, 진짜 달걀처럼 딱 이렇게 생겼어. 그죠?
이렇게 돌리면 소리가 나요. 맞죠? 어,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일로 돌려야 돼. 완전 신기하죠? 이거 초콜릿 들어있어요, 초콜릿. 어, 오, 이거. 음! 완전 부드러워. 뽀뽀. 체리 맛. 얘는, 아, 그 풍선껌 맛. 막나가는 패밀리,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남은 젤리는 내가 다 먹어야지. <laughs> 올해도 이렇게 가는구나. 아, 사탕 못 받아서 막 피디가 엄청 놀릴 텐데. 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했지. 짜잔. 내 전재산을 털었다. 밖에 나가서 인증샷 찍으면 내가 받은 것처럼 보이겠지? <laughs> 팬 여러분들 사탕 감사합니다. <laughs> 이 정도면 되겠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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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들어가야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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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서 깔아놓고 막피디 기다려야지. <laughs>